안녕하세요. 요리 알려주는 남자 밍스타입니다. 오늘은 무를 가지고 반찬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무 샐러드를 만들겠습니다. 만약 무에서 단맛보다 쓴맛이나 매운맛이 많이 난다면 이 샐러드는 만들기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 양상추 오십 그램은 깨끗이 씻어 먹기 좋은 크기로 뜯어주세요. 양상추 대신 샐러드 야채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무 백 그램은 필러를 사용하여 깎아주세요. 당근 십 그램도 필러를 사용하여 깎아주세요. 드레싱을 만들어줍니다. 식초 이 테이블스푼, 꿀 이 테이블스푼, 올리브오일 일 테이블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 준비했던 야채는 그릇에 모두 담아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가쓰오부시를 살짝 올려줍니다. 여기에 드레싱을 부어 드시면 됩니다. 여기에 우메보시나 매실장아찌를 사용하시면 더 맛있습니다. 무전을 만들겠습니다. 무 이백 그램은 둥글게 일 센티미터 크기로 잘라주세요. 자른 무에 소금 간을 약간 해주세요. 부침가루 사 테이블스푼을 준비해주세요. 여기에 물 칠십 밀리리터를 넣고 섞어주세요. 잘라놓았던 무에 반죽을 입혀주세요. 프라이팬에 식용유 오 테이블스푼을 넣고 무를 구워주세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초간장이랑 같이 드시면 됩니다. 일본 가정식 무채 간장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무 이백 그램은 채 썰어주세요. 채칼을 이용하시면 훨씬 편리합니다. 프라이팬에 올리브오일 이 테이블스푼을 넣고 무를 볶아주세요. 무가 익으면 간장 일 테이블스푼, 설탕 영 점 오 테이블스푼을 넣고 볶아주세요. 완성되었습니다. 무나물과는 약간 다른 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무생채를 만들겠습니다. 무 이백 그램은 채 썰어주세요. 무에 고춧가루 이 테이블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 양념장을 만들겠습니다. 다진 마늘 일 테이블스푼, 설탕 일 점 오 테이블스푼, 식초 일 테이블스푼, 소금 일 티스푼, 멸치 액젓 일 테이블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 무에 준비한 소스를 넣고 무쳐주시면 됩니다. 완성되었습니다. 바로 먹어도 맛있지만 냉장고에 반나절 숙성시켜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무 된장 나물을 만들겠습니다. 무 이백 그램은 채 썰어주세요. 된장 양념을 만들겠습니다. 된장 일 테이블스푼, 물엿 일 테이블스푼, 참기름 일 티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 여기에 고춧가루를 조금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찜기에 물을 한번 쪄주세요. 무를 끓는 물에 데치셔도 됩니다. 무는 그릇에 담아주세요. 소금 간을 약간 해주세요. 그리고 된장 양념을 넣어 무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무 간장 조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무 이백오십 그램은 원하는 크기로 잘라주세요. 깍둑으로 자르셔도 되고 빚으셔도 되고 원으로 자르셔도 되고 반달로 자르셔도 됩니다. 냄비에 물을 담아주세요. 여기에 물 삼백 밀리리터, 간장 사 테이블스푼, 설탕 삼 테이블스푼, 맛술 삼 테이블스푼을 넣고 졸여주세요. 센 불에서 한번 끓어오르면 중불로 줄여 졸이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참기름 일 티스푼을 넣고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무만 이용하여 간단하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멸치를 넣으시면 조금 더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무채전을 만들겠습니다. 무 삼백 그램은 채 썰어주세요. 홍초 반 개는 어슷 썰어주세요. 부침가루 백 그램에 소금을 살짝 넣어주세요. 여기에 물 구십 밀리리터를 넣고 섞어주세요. 준비한 모든 재료를 넣고 섞어주세요. 프라이팬에 기름 이 테이블스푼 넣고 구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